안녕하세요. 시너지코리아의 이대명 대리입니다. 용접봉 설치하실 때 생각보다 어려우실 거예요. 이제 용접봉을 처음 받게 되시면 이렇게 용접봉이 걸려 있습니다. 이렇게 걸려 있는데 이 용접봉을 풀으시다가 놓치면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풀리게 되고, 요걸 다시 말아보려고 해도 너무 힘들고, 그렇다고 또 잘 감아서 여기다 용접기 잘 연결하고 싶어도 이미 이렇게 풀려버렸기 때문에 잘 감아서 어찌어찌해서 여기 걸친다고 하시더라도 용접봉이 이제 내부로 들어가다가 이 풀린 와이어가 느슨해, 장력이 느슨해졌기 때문에 뒤 용접기 뒤에 걸린다거나 아니면 기계 사이 이런 데 끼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풀리셨을 때는 그냥 과감하게 이 준비물의 하나는 가위를 통해서 잘라줍니다. 보시면 너무 정신없이 풀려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요. 용접봉 끝에 풀린 데를 찾아서 옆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 최대한 잘 묶여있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잘라줍니다. 당황하지 마시고요. 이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처음 구멍 뚫려 있는 곳에 다시 걸어주세요. 더 이상 풀리지 않게 잘 걸어주시고, 자, 이건 치우겠습니다. 이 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필요한 만큼 이렇게 절단해 주신 이후에, 지금은 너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장갑에 몇 번 붙였다 떼서 이 끈적함을 좀 없애줍니다. 다시 나중에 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끈적함을 없애주는 거, 없애주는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와이어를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럼 이런 모습이 되셨을 텐데요. 이 상태에서 용접봉을 다시 풀어줍니다. 와이어를 앞으로 이제 좀 빼주시고, 테이프를 중간에 붙여서 와이어가 더 이상 풀리지 않게 잘 잡아줍니다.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요 길게 늘-, 늘어진 것 중에 이렇게 휘인 부분 있죠. 이렇게 휘인 부분은 들어갔을 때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기 편하도록 앞을 잘라줍니다. 요 상태에서 용접봉 보시면 요 고리를 통해 원형 고리에 끼게 되는데, 원형 고리를 밑쪽으로 해주시고요. 요 구멍 뚫린 원형 지점을 잘 맞춰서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거신 이후에 테이프가 붙-, 붙어있기 때문에 용접봉은 더 이상 풀리지가 않습니다. 용접봉을 돌려서 구멍에 잘 넣으시고, 와이어가 휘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실 때 좀 곤란함 겪으실 거예요. 저도 그런데 와이어를 평평하게 펴주시고, 롱 노즈가 있으시면 롱 노즈로 자꾸 당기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저는 우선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와이어를 충분히 다 넣어주시고 잠금쇠를 잠그신 상태에서, 이 상태로 잠그시면 잠그신 상태에서 마개를 닫고 닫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아직 이렇게 할 경우 용접봉이 돌아가다가 뒷면으로 엉킬 수가 있기 때문에 마개를 닫으신 이후에, 아 죄송합니다. 마개를 잘 닫으신 이후에 붙였던 테이프를 떼주시고, 여기 보시면 와이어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저희 용접기는 이 버튼을 누름으로 해서 와이어를 충분히 탱탱하게, 팽팽하게 만들어 주셔야 이 와이어가 풀리는 도중에도 옆으로 풀리는 일이 없고 그 앞으로 잘 빠져나가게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저희가 알려드린 와이어 용접봉 설치 꿀팁이었고요. 음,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미그 용접봉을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많이 곤란함을 겪으실 겁니다. 어, 제 설명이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시너지코리아의 이대명 대리였습니다. 이상 시너지코리아의 이대명 대리였습니다.